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자, 우리 백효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 트 AAA로 콜업이 됐고, 그 여러분들이 계속 콜업이 너무 늦다, 뭐, 능력치가 너무 안 올라간다, 하도 이제 후들갑을 떠셔가지고, 제가 맞지 못해서 여기 보시면, 보조퍽 다이아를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버롤이 한이 정도가 올라서 66이 됐고요 현재 시점이 이제 7월 말인데, 그 다음 7월, 8월 정도는 또 열심히 한번 달려봐야 될것 같아요. AAA에서. 자, 근데 문제는 백효가 AAA에서 15 정도 이제 들어섰는데, 타석에 어, 10타수 1안타 현재 트리플 a 타율이 1할이라는거 이걸 아, 어떻게 좀 극복을 해야 될 텐데 저기 뭐야 혹시나 나를 불러 줄지도 모르니까 요거를 한번 봅시다 현재 l a 에인절스는 간당간당하지만 계속해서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1위를 지키고는 있습니다 아, 나만 이제 부르면 확실하게 1위 구치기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자, 드디어 트리플레이에 입성한 강백효 조금 더높아진 타격 난이도에 적응을 좀 해야 될것 같고요. 사실 오늘 지금 방송 들어오기 전에 살짝 그 타격 연습을 해봤거든요. 못 치겠어요. 더블레이에서 트리플레이 하나 올라왔는데도 갑자기 힘들어졌어요. 오늘은 3번 타순에 배치가 됐고요. 어, OPS가 0.382. 1사 1루에서 첫 번째 타선야 아, 그렇지. 야, 가자, 2할로. 자 가자 이할로자 이제 11타수 2안타 세율이 1할 8푼 1위로 수립상승 뭐야 안타니? 오 나이스 아이거까지오잘 맞았는데 오리런 오, 우리 꿀벌들 장난 아니에요 엄청 지금 쏴대고 있는데 자 두번째 타서 야 요번에도 안타면 이제는 2할때 타자 트리플레이, a swing a 도108 r i v e 5대 1이 f 고요지난 <laughs> a 영상 끝에처럼 또 타격이 좀 h 리리 o n 어떡하나 했는데. 오늘 출발은 좋네요 근데. 자 이제는 2할 때 타자 세번째 타석이구요 우아! 아 나이스 3타수 삼안타아 근데 나 진짜 인간적으로 타격존이 너무 작아졌어 3플레이 하나 올라갔는데 어쩜 이렇게 타격존이 작아져 레이저 가면 대체 얼마나 지는거야 이게 타격존이 나 아, 너무 무서워요 지금 폴롭이되도 너무 무서워 오늘 3타수 3안타 이제는 3할 타자 이왕 이렇게 된거 4타수 4안타를 갑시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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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첫 뱅이 좋아. 어? 야, 오늘 멀쩡 나. 순발이 너무 쌉박한데 아니, 이거 방송 켜기 전에 그 일정표에서 연습, 타격 연습 할수 있는데 그거 할때 완전히 죽수고 들어왔는데 지금. 역시 실전에 강한 우리 강백효 <laughs> 아, 사타도 사타에서 끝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한 번이 더 오네 어, 야 자신 없으면 자신 없다고 말을 해라 결국에 오늘 5출루 경기가 됐네요 그죠? 자 오늘 첫 경기 5출루 경기에 이홈런에 팀도 승리 홀발렛도 좋네요 오늘 야 꺼져 어우 오늘 두 경기에 홈런 세개 좋아 그렇지 잘랐어야 자동 태그 아 나이스 자 이제 5차전 쉬고 6차전 출동 아니야 아 뭐야? 아씨, <laughs> 이거 몇 연전이 날아가는 거지 이러면? 아 미쳤네. 세이브가 안 됐을 텐데. 지금 첫 경기만 남아 있어요. 첫 경기만. 마지막 6차전 하다가 뻑이 난 거니까 5차전은 쉬었고 여기 두 경기를 다시 해야 됩니다. 어제 2차전에서 홈런 두개 치고 요게 이제 3차전 경기인데 사실은 지금 라이브 진행하다가 게임이 뻑이 나가지고 했던 경기를 지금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니 이 경기에서 내가 홈런을 쳤었단 말이야 자 1대0 끌려가고요 무사 1루 야, 나이 경기에서 홈런 쳐야되는데 어유씨 안뻗어 아이고 잠깐만 1대1 종점이 됐는데 1사 말루 찬스가 왔습니다 아까전에 그 메타버스에서는 이런 상황은 없었는데 쭉! 중전 강타가 있어 자 2타점 접시타 홈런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쨌든 2차점 접시타 뭐야, 5대4로 역전을 당했네? 아니 우리 꿀벌들, 이런 팀이 아닌데? 자, 우리가 5대5 동점 만들었고 우회초 선두타자입니다 아, 아니야! 아 아, 결국, 6대5 패배. 아, 씨, 뻥 나기 전에 이 경기 우리가 이겼는데. 나온 김에 그거 한 번만 확인하고 갈게요. 골드퍽 진행 상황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어? 아니, 너네는 왜 됐으면 됐다고 말을 안 해줘? 아씨 골드퍽, 알고 갑시다. 와. 골드다니까 되게 많이 오르는구나 오버롤이 72까지 올라갑니다 골드퍽 달고 4차전 갑니다 그러면 이제 오버롤이 72라는 얘기는 에인젤스 주전포수 맥스 스테시보다 오버롤이 높아졌다는 얘기예요이 소식을 듣고 맥스 스테시가 얼마나 지금 조마조마할까요 지금 야 6회초인데 아직도 0대요 아우 이거 칠걸 칠걸 그랬어 초구 야 아우 이걸 그 치려고 그랬나봐 그렇지 아 <laughs> <laughs> 이제는 영재형 균형을 뛰어내는 맥베 트럼프 2대형 앞서는데 아니 초구를 놓쳐가지고 아쉬워하고 있으니까 더 좋은 공을 줬어요 정말 착한 투구 구회 리드를 하고 싶었는데 벌써 원아웃을 잡아버렸고 우리 선발이 카이 부시 선수가 완봉을 노리고 있는데 일단 9회 말에 원아웃은 잡아놓은 상태 아웃카운트 2개 남았습니다 아 나이스 씩씩하게 잘 던지시네 우리 형이. 와 슬라이더 좋고, 찍고 바깥쪽 찍고, 아 거기는 바깥쪽이 아닌데 한번더 어? 골이야 아씨, 계속해서 반대쪽인데, 아 그래도 먹혔어요. 지금 파우 슬라이더 갑니다. 초구 아니 근데 우리 선발투수 형이 공을 많이 던져서 그런가? 내가 달라고 한 대로 들어온 게 지금 하도 없네? 아 나이스 하이볼 타이밍이 빨랐어 지금 페인지업 떨고 아덜 떨어졌죠 하지만 삼진 완벽 <laughs> 아웃 카운트 27개를 잡았는데 거기에 막판에 두 개만 슬쩍 이렇게 얹어보는 자 이러면 이제 5차전 쉬고 아까 뻑이 났던 6차전으로 가게 되겠죠 마지막 6차전이고요 자 봅시다 첫 번째 타석 1,4,1,2,6 여기 바로 전에 평행세계에서는 높은 쪽 커터에 두 번이나 내가 헛스윙을 했는데 여기서는 이게 뭐야 이게 음. 내가 빅리그급이라는 걸 증명해 보이겠어 야 아 n the air l e 역전을 시켰고요. 프리플레이 올라와서 지금 최초로 고의사구를 봤습니다. 이것이 골드퍼의 위용인가? 자, 2사 만로 오! 이거 left 나이스 2 차점 적시타 그래서 다행히 6차전도 승리를 합니다 우리가 아 이놈의 도루마무 때문에 지금 6연전 하나하는데 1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지금 자 이번에 새로운 6연전 엘파소 치와와랑 우리 솔트레이크 꿀벌들 한판 승부 아, 양팀이 1회부터 득점을 좀 올리고 있습니다 1-2로 득점권 나이스 야 아, 이게 홈 되겠어요? 어 되네 적정권에서 바로 추구의 해결 2대2 동점 아이고 도루 사인 났습니다 어? 됐다 이건 무조건 살았어 트리플 레이와서는 이게 첫번째 도루입니다 자 이번엔 이사 두자 없이 세번째 타서 이런건 쳐야지 그렇지 자 이제 다섯번째 타서 야, 타율 어떻게 됐어 3할 2푼 3리 좋아 양호하네 아, 서채 마무리 아직은 배울 것이 많은 강백규 아, 경기는 승리했습니다 자 2차전 갑니다 자 2회 초 수비 상황인데 고루는 하지 마라 진짜 죽는다 너 죽는다니까 그러네 자 우리 홀벌들 아니 말벌들 4대2로 또 역전을 시켰고요 아 이건 좀 좀친것 같은데요? 그렇지, 그렇지. 알라스엔 넘겼어. 메타이스. 파워! 우와! 진짜, 진짜 파워네. <laughs> 메타이스 파워했더니 바로 풀어. 이번 경기도 깔끔하게 승리. 일본에서는 에인절스도 잘 나가고, 1프레이에서 우리 꿀벌들도 잘 나가고. 에인절스 팀의 미래가 굉장히 밝은데요 지금. 자, 이제 3차전 요거 한 경기 쉴 거고 백효가 4차전 갑니다. 3차전 백효 휴식일이었는데 뭘로 나가는 거야? 대주자로 나가는 건가? 오, 대수비로 들어왔나? <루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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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쨌든 수비 됐어요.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배수비로 들어와서 바로 도루 잡아내고, 또 도루야 하루의 수비 상황입니다. 아니, 좀 그만 뛰어. 이게 알잖아, 죽을 거라는 걸 진짜 불나방 도루니. 이건 0대 0이구나. 8회 말인데, 1사1로 아, 하필 예약도 백표 앞에서 예로 바뀌었어. 모래공인지 뭔지. 우와 아 늦어 아니 안니 아우씨 3 9 3진아 이게 연장 넘어가고요 아, 연장 승부치기 상황에 1사 1리로 자 끝내기 찬스가 왔습니다 우와 아 아우씨 병살을 안 당했어 자 다시 한번 끝내기 찬스 이제는 1대1입니다 얍 아우씨 어, 아우씨 결국에 야 이제 자 그냥. 연장 승부해서 3대 1로 패배. 아니 오늘 잘 쉬고 있는 애를 불러내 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자, 5차전 갑니다. 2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서. 야. 첫타석 중전 안타. 자. h 오늘 두 타석 만의 멀티히트. <웃음> <웃음> 아하, 나 참. 스웨이트 볼래? 아, 팀은 승리. 자, 다시 새로운 유견전 갑니다. 자, 이사 주자 없이 첫 번째 타석 갑니다. 아우 나이스. 아우 유견전 출발 좋아. 이 올라와서 4호 홈런이구요 뭐 슬라이더가 한가운데 심플히 들어왔습니다 두번째 타석 4회 투 선두타자 <laughs> 우리가 3대0 앞서가고 세번째 타석 와 이게 아야 <laughs> 존재사들을 당한고 이렇게 자 주자가 사라졌구요 자 오늘 멀티 히트 나이스 자 경기가 3대2 한점 차가 됐고 나도 홈런치기 전에 이렇게 한번 싱긋 웃으면서 스윙을 하는구나 아잘 쳤는데 야 정확한데 진짜 이거 <laughs> 정확하게 맞췄는데 정확하게 중견수한테 가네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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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이렇게 경기 마무리 사유를 이제 한 3할 때 중반 이렇게 좀 끌어올렸으면 좋겠는데 어? 오! <laughs> 예상 밖으로 빨리 올라가는데? 아 대상에 조이 포드 감독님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거웠습니다 o n g r a t u 스강 They want you on the big stage 자 마침내 야 지금 트리플 A에서 한 10경기 조금 넘게 치렀는데 호업이 됩니다 자고투더쇼 He's made it to the show Jake p v former Cy Young Award winner 여러분들도 깜짝 놀랐죠? 공양에서온 18세 호수가 이렇게 빨리 빅리그에 올라갈 줄 몰랐겠죠? 베이크 피 p v 아저씨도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야, yeah. 여기가 어디야? 어? 백효는 오버롤 73 찍고, 지금 날짜가 8월 9일, 굉장히 이른 시간에 콜업이 됐습니다. 이야, 이렇게 빨리 올라갈 줄은 몰랐는데. 근데 지금 궁금한 거는 백효가 벤치 자원인가 아니면 주전인가? 빠밤, 아, 주전이야. 맥스 스태시, 사요나라. <laughs> 그래서 이제 콜업이 됐는데, 어, 에인젤스는 어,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1 0 0 올라가자마자 가을야구도 가겠는데, 경기 차이를 5.5경기 차이까지 벌렸어요. 지구 2위랑. 놀라운 거는 오타니 선수 선발 투수 경기에요. 자, 가봅시다. 오늘 빅리그 입성한 기념으로, 어, 첫 경기 포수리드 풀로 가봅시다. 자, 갑시다. 어? 뭐야? 나 빠졌어. 하하하. <laughs> 그, 코로된 날, 백효가 출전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오타니 선발 경기는 지나갔고요. 어, 백효의 메이저리그 첫 데뷔 무대는, 아, 휴스턴 상대입니다. 아 드디어 LA 애인절스 드디어라고 하기에는 너무 빨리 올라왔고요백0 데뷔 무대부터 지금 메이킹 메이저리그 데뷔라고 나오죠. 선발 출장 기회를 얻었습니다. 과연 메이저에서는 타격존이 얼마나 조그말지 프리플레이 스탯이 나오는데 3할 8리타율에 4범농 붙었죠. 자 오늘 휴스턴 선발은 크리스티안 하비에르. 자 첫번째 타석입니다. 메이저 첫번째 타석. 타석도 득점권이고. 1대형한점 뒤지고 있고 야 백효는 등번호 10번 뺏겼고요 타격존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작습니다 아하 노벌 스라이 볼은 잘 고르자 타격존이 작아서 맞추긴 힘들어도 볼은 잘 골라봅시다 와 투인투. 아 풀카운트 좋아 얍 아 좋은 승부였다 흔들린 <laughs> 플라이이 타격 존이 저렇게까지 작아지나? 자 두번째 파서 1사 주자 없구요 자이 귀여운 타격 존을 어떻게 해야될까 촥. <laughs> 아아 백효야 한번 보여줄 수 있었는데 아볼 본래 홀로 성공. 야, 동점 주자가 될수 있다. 델사 1로. 어, 도루. 도루는 좀... 도루는 좀 부담스러운데요. 아, 잠깐만. 포수, 어깨가 그렇게 좋진 않네. 휴스턴 포수가. 어, 아이, 오늘 근데 제가 주전 포수가 아니잖아. 말도 나도잖아. 아이고, 어깨가 좋네. <laughs> 야, 이 도루 어떻게 해야 되나? 아우, 야, 야, 못 뛰어, 못 뛰어, 저 어 돌아와. 어? 이게 뭐야? 어우 깜짝이야. 아씨, 나는 백효가 일루 기루하다가 부상 당한 줄 알았어요 지금. 근데 견제하다가 하비에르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팔꿈치 부상. 어우 깜짝이야. 아씨, 베이저리고 코업 제자마자 부상인 줄 알았네. 아니 뭐 견제하다가 팔꿈치 부상을 당하니 그래? 와, 엄마. 한 번만 뛰게 해주면 안 돼요? 뛰어도 될것 같기도 하고. 제발! 제발, 3 0 no. 에이! 레이저의 <laughs> 적은 높았습니다. 어, 다행히 1대1 동점이 됐고요. 야, 다시 한번 득점권 찬스가 왔습니다. 야! 아! 와, 이게 타이밍이 너무 늦네. 와! 퓨! 아, 너무 어렵다. 자, 8MR 수비 상황까지 왔고, 1, 사1루입니다1루 주자가 알투베인데 뛰나? 와, 뛴다. 야, 도루저지! 그렇지! <laughs> 야 메이저에서 통하는 거는 도로 저지밖에 없구나. 아, 알투베를 골로 보내는 네 번째 파석이 왔고요 1대1 동점상황 구에초 1사 주저없고요이건또 아, 모든 구종이 90마일을 넘나드는 분이신데 라파엘 몬테로. 아, 야, 예. 야. 어! 강백효 멀티툴루. 땡큐. 너무 고맙습니다. 이대로 삼진인가 했는데. 어, 달려. 아, 이루까지, 이루까지. 아, 승진. 아, 뭐야. 구 m 말 시작하자마자 끝내기 없는 맞고 끝났습니다. 알렉스 브레그먼한테 아, 이렇게 백효의 국리그 데비전이 끝이 납니다. 백효는 오늘 첫날이었는데, 그래도 볼렛에 못 맞는 공두번 출루하고, 도로도 잡고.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백효의 이 타격 상태로 봤을 때, 올라오자마자 메이저를 씹어먹는 일은 쉽지 않다. 이할때 타율만 돼도 성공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야, 휴스턴 상대 2차전 갑니다. 우리 지구 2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는 휴스턴이기 때문에, 맞대결에서 좀 너무 심하게 털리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와시애틀 t 초 e s e 다 시애틀 e s e a t t l 어 s 어 a t t l e Seattle. s e a t 어봐봐1 e a t t l e s e a t 니다 e s e 방 t 데어리리고 놀리지 지아요 지금 t 아, 루 주자 주력이 t t l e s 는데 t t l 크루즈토 t 나이스 이대 a 앞서가고 아, 1사1루에서 야, 백효는 아직 빅리그에서 안타가 없고요. 오늘 상대 선발은 랜스 맥컬러스 주니어. 아, 이 나이 게 컨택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3진? 아, 삼진? 아우, 야, 뭐야. 보스 챌린지가 떴어요, 지금? <laughs> 안 그래도 충분히 무서워. 야, 무사 1, 2루 찬스가 왔는데, 백효한테. 야! 아! 야, 왜안 맞냐, 이거? 아이씨. 자, 휴스턴이 한점쫓아왔고요 1, 4, 1로. 달린다. 자, 백호는 역시. 보루 저지에만 지금. 완전히. 집중하고 있는 상태. 자, 그래도 뭐라도 잘하는 게 있어서 다행이다, 야. 자, 아니, 자꾸 계속 득점권 찬스가 오고 있어요, 지금. 오늘 3진만 2번 당했고 지금 2루 주자 오타니 이얍! 아아 리였어아 결국에 동점 오요아 역전 이제 4대3 한점 차고요 8회 초 2사 주자 없이 이헥터 에이스 선수는 에이미가 메이저 콜업 됐을 때첫 상대했던 투수입니다 3진을 나냈죠 그때 오우 리볼 야 이건 진짜 인간적으로 패드에서 손 떼자 2주제3 3볼3 0. 3은거 하지말고 어, 이제 다시 패드를 잡아요 우와 그 이기지 내3 0. 3 0. 3 0. 3 0. 3 0. 3 0. 3 0. 3 0. 3 0. 3 0. 3 0. 3 0. 3 오늘 지금, 오로 거지를 한4번 하지 않았어요, 지금? 한 경기? 제발, 우리 한 점만. 안 되네. 아, 2차전도 패배. 백호는 오늘도 무한타. 슈스턴한테 1, 2차전을 다 내줬어요. 자, 에인절스 3연전 마지막 경기고요 오늘 치면 3연전 스윕을 당하고. 어우, 슈스턴 오늘 시작하자마자 5대0? 여기는 뭐, 시원하게 실점을 하고 시작을 하고 있는데, 2사 1루에서 첫 번째 타서. 쥐! 아야 c o u n 야, 야. <laughs> 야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차바라 아. 기다렸다가 h r 그래 많이 많이 추루해서 많이 많이 뛰어라 이루로. 그래야 백표가 일본에서 살아남는다. 이거라도 해야 살아남아 야또 뛰어 또 뛰어 그렇지 또 뛰어라 또 잡았다 감독님 이것 좀 보세요 승인 포수의 이 도루 저지 능력을 보십시오 1회 초에 세 번째 타석이 돌아왔고요 첫 안타가 과연 언제쯤 나올 것인가 야 아! <웃음> <웃음> <우와>. <웃음> 나이스 컨택, 나이스 더블 아웃. 자, 트리플토레이첫 열타석에서는 10타수 1안타를 기록을 했는데, 지금 메이저 와서는 6타수 무안타 어, 경기는 뒤집기는 힘들 것 같고, 자, 1, 4, 1루에 우와! 드디어! <laughs> 10타수 1안타. <laughs> 자, 이제는 어엿한 1알타자 이렇게 치면은 AA 때보다도 어, 성적이 좋은 거예요. 이미 출루를 두 번을 했기 때문에. 자, 공좀 챙겨주시고요. 에큐의 첫 번째 안타. 아, 제라드 월시 형이 챙겨주고 있어요, 지금. AAA 때는 본래 출루도 없었거든. 10타수 1 안타 하는 동안. 자, 이왕 이렇게 된거 우리 점수 좀 뽑아볼까요? 쉽지 않겠죠? 경사 랜딩 자 이렇게 휴스턴한테 3연전 스윕을 당합니다 <laughs> 지금 3경기 뛰고 팀이 3경기 다 졌는데 빅리그 올라와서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다음번에 한번 오타니 선수 던질 때 풀타임으로 한번 공을 받아보는 건 어떨지 그러고아 백효는 결국에 마지막 13번째 타석이었나요? 안신이 안타를 하나 뽑았습니다. 세 경기 나와서 빅리그 올라와가지고, 10타수 1안타, 볼렛 한 번, 몸에 맞는 공 하나 있었고. 아니, 왜 이렇게 빡세졌지? 메이저가. 백효가 능력치가 낮은 것도 있긴 하겠는데, 와, 너무 엄청나네요, 지금. 그리고 도루저지를 지금 7번 시켰나봐요. 어시스트가 7이라고 있는 거 보니까, 번트 수비 한 적은 없었거든, 메이저 올라와서. 도루저지 7번, 세 경기 동안. WAR은 마이너스를 찍었네요. 이제 뭐 시작이니까, 앞으로 나아질 일만 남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문제는 이제 팀 성적이 약간 걱정이 되기 딱합니다 지금 후스턴이랑3면 전에서 수입을 당하면서 지금 3경기 차이로 따라 잡혔기 때문에 정규 시즌은 이제 3분의 2가 좀 넘게 지나간 시점인데 지구 1위로 가을 야구 좀 갔으면 좋겠는데 첫 해부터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 다음 영상으로 최대한 빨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